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 LEGO 크리에이터 엑스퍼트 폭스바겐 T1 캠퍼밴입니다. 자, 먼저 박스 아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아트에는 이렇게 캠퍼밴 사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긴 뒤쪽과 앞쪽이 돼서 나와 있고, 그리고 실제 캠퍼밴 차량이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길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16세 이상이고, 그리고 제품 번호는 10220이고, 그리고 1334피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뒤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오래된 레고다 보니까 여기 부품 수가 이쪽에 써있네요. 그리고 캠퍼밴의 다양한 기믹들도 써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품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 먼저 앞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부분은 이렇게 실제 차의 곡선을 이렇게 잘 표현해 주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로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창문이 이렇게 열리는 기믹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이쪽 한 군데밖에 없어요. 이쪽에는 안 열립니다. 아니, 사이드 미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 위로 올라가는 사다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배기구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트렁크 입구가 있고요. 여기도 창문이 하나 있네요. 그리고 이쪽이 주유구이고요. 그리고 이쪽이 또 하나 사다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운전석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 위쪽을 떼어줄게요. 그리고 문을 열어서 이렇게 문은 잘 열립니다. 반대쪽도 잘 열리고요. 자, 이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의자 시트도 이렇게 파란색과 빨간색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저거 기어 같은 거를 시계로 해줬습니다. 저렇게 시계로 계기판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여기 기어도 다 있습니다. 기어도 있고, 반대쪽에서 다시 보면 이렇게 바닥에도 브레이크나 악셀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도 돼 있고 핸들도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네, 이렇게 조절되고 앞부분은 거의 이게 끝입니다. 네, 예, 거의 끝이고, 자, 이제 뒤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는 일단 먼저 이 문부터 보면 문은 이쪽에서 이렇게 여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문 쪽에는 이렇게 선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커튼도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어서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먼저 여기 캠퍼밴 들어오면 싱크대가 있습니다. 황금색 수전이 있고 여기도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빛도 있고 뭐 거울 이런 것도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식탁에는 와인잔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소파도 이따가 침대로 변신을 하게 되는데, 자, 나중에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선반이 있지만 여기가 이렇게 열립니다. 이 안에는 살짝 옷처럼 보이는 게 노란색이 있어요. 근데 이게 저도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도 소파 쪽을 보면 이게 그림이 작게 하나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식물도 하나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라이트도 있고 이렇게 꾸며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파가 침대로 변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만 이 캠퍼밴은 살짝 많이 잘 부서집니다. 그래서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닫고 먼저 이 식탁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살짝 밀면서 의자도 펴주면, 자, 이렇게 침대가 됩니다. 여기에 미니 피규어를 눕혀서 놀거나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시 세울 때는 이렇게 의자도 세우면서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도 다시 빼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떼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 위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위쪽에는 이렇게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있지만 이 제품에는 짐이 들어있지 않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시 결합을 해주면 이쪽이 이렇게 열립니다. 천으로 해서 이렇게 열리고요. 이 용도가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네, 여기 캠퍼밴 안에서 생활을 할 때 높이가 너무 낮아서 수그리고 다니는 경우다, 그래서 살짝 허리를 펴게끔 해주는 그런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는 이렇게 은색 브릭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쪽과 앞쪽 마찬가지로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엔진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보면서 이쪽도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아까 소파를 침대로 만들었으면 이렇게 바깥을 보면서 놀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쪽을 보면 이렇게 열립니다. 자, 이렇게 엔진이 고무줄이나 이런 부품, 테크닉 부품들을 통해서 이렇게 엔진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LEGO 크리에이터 엑스퍼트 폭스바겐 T1 캠퍼밴을 한번 리뷰해 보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수요일 날 제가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